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명존중팀장 김정재입니다. 오늘이 딱 제가 생명존중팀장, 즉 자살예방팀장으로 근무한 지 딱 2년이 되었는데요. 제가 아쉽게도 7월 1일자로 다른 노원구청으로 인사이동이 있어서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지난 2년을 한번 자살예방팀장으로 무엇을 했나, 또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무엇이었나 한번 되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로나 시대 자살예방사업. 제가 이제 2020년 7월 1일자로 왔는데요. 코로나 시대였어요. 그래서 코로나로 온 국민이 힘들어하고 어려운 시기였는데요. 제가 막상 이렇게 자살예방팀장으로 왔는데, 코로나 때문에 어떤 우리 직원들도 마찬가지고 다른 사람들도 어떤 일을 할 수가 없고 완전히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끝날래야 끝날지도 않고 점점 이렇게 코로나 사태가 나빠지고 있는 상황이어서 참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와가지고 이제 보니까 우리 가까운 50 플러스 센터를 한번 가봤거든요. 그랬더니 거기서는 그 비대면 사업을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도 언제 코로나가 끝나기를 기다리지 말고 우리도 이제 그 비대면 자살예방 사업, 온라인 자살예방 사업을 한번 해봐야겠다 싶어가지고 마을 미디어 지원센터에 가서 많이 배워가지고 보건소 방송 제작실에서 한번 기기를 좀 사가지고 이렇게 여러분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채널 노원생명존중TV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여기에 이제 우리 그때 그 코로나 시대에는 생명사랑학교라고 학교에 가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계셔요. 강사님들이 계신데 그분들도 학교에서 오지 마라고 하니까 그 일을 할 수 없고 아이들 가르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분들 그 훌륭한 자원들을 좀 활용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저희가 그분들을 이제 강의를 모집했어요. 그래서 소정의 강의료를 또 드려가지고 온라인 강좌를 하나 열었거든요. 그 강의 영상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올리게 되었는데요. 우리 김미연 선생님 같은 강의는 그 성남고등학교에서 그 학생들에게 좀 들려줘도 되겠냐고 이렇게 전화가 온 적도 있어요. 그래서 편하게 쓰시라고 했었는데요. 그래서 이 이제 많은 이제 구독자분들이 좀 많이 구독해 주시고 이 자살예방 TV가 자살예방 사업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어려운 결단을 하는 사람들이 그냥 즉흥적으로 그런 극단적 선택을 할 것이 아니라 정말 자살이 제대로 뭔지를 제대로 좀 알 수 있는 기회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생명지킴이 교육인데요. 생명지킴이는 gatekeeper라고 합니다. 이것도 코로나 시대다 보니까 다른 뭐 캠페인이라든가 저희 팀은 캠페인 같은 걸 많이 하는 부서인데, 그래서 인식 개선을 하고 하는 부서인데, 다 그런 것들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도 그나마 최소한 숨을 거칠게 하지 않고 대면 접촉을 줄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그나마도 이제 교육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생명지킴이 교육을 열심히 좀 했었습니다. 그래서 2018년까지는 좀 많이 했었는데, 2019년에는 좀 줄었고 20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엄청 줄었었죠. 그런데 작년에 28회, 그 대신 많이 모일 수가 없어가지고 뭐 한 번 할 때 13명, 20명 이렇게 많은 교육 인원을 할 수는 없었지만, 그 대신에 이제 교육 인원수가 적다 보니까 교육의 질은 굉장히 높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인원수가 작을수록 이제 우리 수강하시는 분들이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야기를 하시고 질문을 하시고. 근데 사람들이 많으면 좀 창피하고 좀 남의 눈 시선 때문에 말을 잘 못하시지만, 이 자살이라는 문제에 대해서 소규모로 한 15분, 10분 정도 하니까 그분들이 얘기를 하고 왜 자살하는지, 또 왜 죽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본인의 의견들을 얘기해 주셨던 것이 참 기억이 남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생명지킴이 교육을 했었는데, 교육 프로그램은 이제 한국생명존중희망재단 보고 듣고 말하기, 또 서울시 자살예방센터 생명지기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주간도 하고 야간도 하고 또 찾아가는 생명지킴이 교육도 하고 했었습니다. 또 7월 4일 날도 또 하고 7월 달에도 매달 이렇게 우리 보건소 홈페이지를 보시면 항상 게재가 돼 있으니까 여러분도 꼭 한번 생명지킴이 교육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은 무엇을 했나? <clears throat> 예, 다음은 제가 항상 강조했었던 마음건강검진 상담 사업입니다. 예, 제가 이거는 좀 항상 우리가 마음의 스케일링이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죠. 우리가 치과를 꼭 이빨을 썩어야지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스케일링을 받듯이 또 마음의 교정, 치과를 꼭 이빨 아파서 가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예쁘게 보이려고 교정받으러 가는 사람도 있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이제 누군가에 의해서 삐뚤어졌어요. 어떤 며느리라든가 어떤 또 말 안 듣는 시어머니라든가, 아니 이제 며느리라든가 또 나랑 의견이 안 맞는 시어머니라든가 또 이제 직장 동료라든가 이런 사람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삐뚤어져 있거든요.
좀 바르게 이제 정상적으로 가다가 갑자기 그런 사람들이 만나면 이렇게 위축이 되고 이제 삐뚤어지게 돼 있는데, 그런 거를 교정을 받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정신과거든. 정신과. 물론 상담하시는 분들도 좋지만 이제 이왕이면 무료로 상담을 해주는데 의사가 그래서 꼭 한번 받아보시라고. 그래서 이제 2019년에는 매년 예산이 200만 원 정도 됐었는데 2019년에 이거 홍보가 잘 안 돼가지고 31만 원을 쓴 거예요. 전액 10인데. 그래서 2020년에 제가 이제 보니까 자살예방 팀장으로 와서 보니까 27명이 148번 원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말 좋은 사업인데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또 어떤 정신과에 대한 터부감이라든가 어떤 금기시하는 그런 문화가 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깨기 위해서 여러 교육을 통해서 또 우리 생명지킴이 교육할 때마다 우리 수강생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또 온라인 이 유튜브 방송으로도 몇 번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공혜정 주임이라 말씀드렸는데, 우리 직원들한테도 많이 갔고 직원들도 이 서비스를 이용했어요, 실제로. 그래서 무료로 받았더니 2021년에는 84명 500만 원어치의 그 예산을 썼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적극적으로 이렇게 홍보를 하다 보니까 시에서 이제 우리가 약봉투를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약봉투에다가 이 사업을 홍보하기 위해서 약봉투를 만들어서 이제 배부하고 했더니 시에서도 이제 우리가 또 돈이 모자란다고 그랬더니 950만 원 예산을 주셔가지고 충분한 예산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마음 편하게 가까운 정신건강의학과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예약을 하셔가지고 꼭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노원구 자살률은 이제 이렇게 우리 자살예방 전담팀을 비롯해서 여러 사람들이 또 생명지킴이들이 열심히 노력하고 계시기 때문에, 또 이웃사랑 봉사단 이런 분들이 노력하고 계시기 때문에 점점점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전국적으로는 조금 증가하고 있는데 또 서울시 전체적으로도 자살률은 약간 증가하고 있는데 노원구 자살률은 5년 평균을 보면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다른 데에 비해서. 그래서 이런 노력의 결과다. 우리가 이제 예산과 인력을 투입해서 적극적으로 노력하기 때문에 점점 줄어들고 있지만 안타깝게도 지금 상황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경제 위기로 위험이 상존하고 있고, 완도인가요? 어떤 거기 어떤 그런 사건들이 많이 발생한 자살 사건들이 발생하고 있는데 지속적인 관심과 투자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동안 우리 생명존중TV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우리 자살예방 사업에 지속적인 관심과 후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